방귀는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정상적인 생리 현상입니다. 하지만 방귀가 유난히 잦거나 냄새가 심해지면 혹시 건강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닐지 걱정하게 됩니다. 방귀는 장 안에 쌓인 가스를 몸 밖으로 배출하는 과정으로 주된 원인은 음식을 먹을 때 함께 삼킨 공기와 장내 세균이 음식물을 발효시키며 만들어내는 가스입니다. 그렇다면 방귀는 하루에 몇 번이 정상일까요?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성인의 방귀 횟수는 하루 평균 십 번에서 이십 번 정도입니다. 실제로 방귀가 많다고 병원을 찾는 사람의 대부분은 이 정상 범위에 속합니다. 다만 하루 이십 번을 훨씬 넘고 복부 팽만이나 통증이 동반된다면 검사를 고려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잦은 방귀의 원인은 대부분 음식 때문입니다. 우유나 유제품, 밀가루, 양배추, 양파처럼 장내 발효를 많이 일으키는 음식은 가스 생성을 증가시킵니다. 질환으로 볼 수 있는 경우는 공기를 과도하게 삼키는 공기연하증, 소장 내 세균 과다 증식, 과민성 장증후군 등으로 이런 경우에는 진단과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방귀 냄새가 심해졌다고 해서 건강 이상을 걱정할 필요는 거의 없습니다. 방귀의 대부분은 무색무취의 기체이고 냄새는 황성분이 소량 섞이면서 발생합니다. 콩류, 마늘, 브로콜리, 유제품, 달걀이나 육류처럼 황이 많은 음식은 방귀 냄새를 강하게 만들 수 있지만 이것이 질병 신호는 아닙니다. 방귀를 참으면 몸에 해롭다는 속설도 있지만 잠시 참는다고 해서 장 기능이 망가지거나 대장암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다만 장내 가스가 쌓이면서 더부룩함이나 복부 팽만이 생길 수는 있습니다. 오히려 방귀가 전혀 나오지 않고 심한 복통이 동반된다면 이는 위험 신호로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방귀를 줄이고 싶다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식습관 개선입니다. 유당 제거 제품을 선택하고 과일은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으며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습관이 도움이 됩니다. 탄산음료, 무설탕, 껌, 흡연 역시 가스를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방귀는 부끄러운 현상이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정상적인 신호입니다. 그 횟수와 변화를 잘 살펴보는 것만으로도 장 건강 상태를 한 번쯤 점검해 볼 수 있습니다.